어, 가시지 않았을 때 교회의 지붕 공사를 시작했죠. 생각해보니 작년 이맘때쯤에는 지붕재를 뭐로 해야 되나, 지붕 색깔을 뭐로 해야 되나 이런 걸 참 한참 고민을 했죠. 그리고 지붕을 뜯어내고 천정 위를 걸어가다가 나무가 부러지면서 어깨를 살짝 다쳤던, 다쳤던 적도 있었죠. 당시는 엄청 아파가지고 어깨를 들 수 없을 정, 어, 사용할 수 있을까 했는데 다행히 지금 그렇게 불편하지 않으니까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일철이 돌아왔죠. 미진한 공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겨우 내내 놀았던 몸을 가동시켜야 하니 처음부터 무리하게 시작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것보다 먹는 게 많으면 살이 찌듯이 행동하지 않고 마음만 이렇게 먹으니까 걱정이 자꾸 찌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 먹었으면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걱정이 살이 찌지 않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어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기온은 쌀쌀해도 햇볕은 이렇게 아주 따, 어, 뜨겁다 할 정도로 따뜻하니 봄 기온에 얼굴이 다 탈 것 같아 친하지 않은 선크림도 발랐습니다. 오랜만에 또 각파이프를 자르고 용접하고 그렇게 하려니 햇빛에 바로 노출이 되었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제가 얼굴이 타든지 안 타든지 뭐 신경 하나 쓰지 않았는데 요사이는 탈까봐 신경도 제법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라인더로 새를 자르면요, 이렇게 언제나 코와 얼굴 온몸에 먼지가 범벅이 되므로 일을 마치면 깨끗이 샤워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고된 일 끝에 깨끗하게 씻고 일찍 잠을 청했는데 신기한 건 피곤하면 잠이 더 일찍 깬다는 겁니다. 열한 시 반쯤 조금 지나자마자 잠이 깼는데 평소 기상시간과 비슷하면 일어나겠지만 너무도 일찍 열두 시도 안 된 시간이기 때문에 또 뒹굴거렸죠. 결국은 잠을 청하지 못할 것이 뻔하지만 그래도 좀 더 자고 싶은 학생 모양으로 한참을 뒹굴다가 결국은 예배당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죠. 어, 지난 어제, 어제 씻으면서 선크림을 어, 깨끗이 지운다고 빡빡 문질렀는데도 새벽에 보니 눈이 이렇게 따갑고 피부도 당기고 새벽 시간이지만은, 새벽 시간이지만은 마냥 정신이 맑지는 못했습니다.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른 선크림이지만 도리어 그 선, 그 선크림으로 갑자기 당황스러워 발음도 다 안 되네요. 얼굴이 뻑뻑하고 눈도 따가우니 이게 피부를 보호하는 건지 피부를 파괴시키는지 헷갈립니다.
선크림 여파에다가 용접까지 했으니 더더욱 피부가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게, 어, 잘 하려고 나름 잘 해본다고 하는 것이 도리어 문제가 되더라 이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하 이십일 장도요. 다윗이 이제 한번 다시 잘 해보려고 시작하는 그런 역사 가운데 있는 겁니다. 자, 압살롬에게 쫓겨났던 다윗이 압살롬의 쿠데타를 제압하고, 그리고 이십 장에는요, 세바가 반란을 일으키는 그런 사건이 있었지만 그것도 제압하고 이제 다윗 궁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다시 어, 다지기 위해서 정계를 개편하고 잘 해보려고 집권 이 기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이십일 장은요, 다윗의 인생 여정 가운데 우리가 좀 해석하기가 어려운 내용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난해한 부분이 왜 난해하다고 제가 어렵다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요. 자, 여기에 먼저 일 절을 봅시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기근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항상 그 기근은 어떤 사, 어떠어떠한 사건을 이제 사건이 일어남을 전, 그, 어, 전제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일 절을 보면서 이 삼 년 기근의 원인이 무엇인가 이겁니다. 왜? 왜 삼 년 기근이 시작됐는가요? 일 절에 답이 나옵니다. 일 절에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자, 같이 읽습니다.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삼 년 기근의 원인은 무엇이라고요? 사울과 사울 어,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삼 년 기근이 다윗 때문이 아니고 앞부분에 보면 사무엘하 십일 장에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뭐 그래서 우리아 완전 범죄하려고 우리아를 죽게 만들고, 뭐 그런 어떤 다윗의 다윗답지 않는 그 모습으로 인해서 기근이 생겼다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인구조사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세 가지 벌을 내릴 텐데 너 하나 택해라 이렇게 할 때도 삼 년 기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다윗의 잘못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사울 때 잘못한 것을 지금 다윗 이 집권 이 기에 쿠데타 마치고 그 즉, 어, 세바의 반역을 다 제압하고 돌아온 이 돌아와서 다시 정계를 개편하고 잘 해보려고 하는 이때에 왜 다윗에게 벌을 내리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 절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도 말합니다. 성경을요 해석하기를 사울 때문에 다윗에게 벌을 받는 것은 이건 죄가 대물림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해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자녀들 때에 쓴 열매를 거두게 된다, 이런 논지로 이야기하는데, 그러나 이것은요 하나님의 속성하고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예전에 뭐 가계에 내려오는 저주를 끊으라 이런 책 제목도 있던데요. 사실은 하나님의 속성과는 거리가 먼 그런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선한 씨를 심으면 선한 열매를, 악한 씨를 심으면, 심으면 악한 열매를 거두게 한다는 말씀인데요. 부모가 악한 씨를 심었으면 그 부모가 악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부모가 악한 씨를 심었다고 해도 자녀가 선한 열매를 심는다면 자녀는 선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 때에 뿌려놓은 악한 씨를 다윗 때에, 다윗 때에 거두게 된다는 것. 그러니까 즉 죄의 대물림에 대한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왜 이 일 절에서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아 삼 년 기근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 일 절을 해석하려고 하면 이해 안 되는 이 본문 가운데서 일 절의 중간 부분에 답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삼 년 기근과 그리고 그 기근의 원인을 설명하고 있는 사울과 사울 집에 그 사이에 바로 나오는 내용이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러분, 이게 다윗이 잘한 게 무엇입니까? 왕의 자리에 등극한 후 다윗은요, 모든 전쟁, 모든 결정 사항에 여호와께 묻자와 여호와께 여쭈어 하나님 올라갈까요? 이렇게 모든 일을 하는 중에 여호와 하나님의 주례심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결재를 늘 받아야 움직이겠다는 그런 굳은 결, 어, 의지를 항상 보여왔죠. 그러나 사무엘하 십일 장의 밧세바를 간음하는 범죄 이후부터 여호와께 간구하고 여호와께 여쭙고 여호와께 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이런 질문이 다윗의 인생에서 오늘 이십일 장 일 절 중간에 이르기까지 십일 장서부터는 묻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묻는 장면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장의 밧세바를 간음하는 범죄 이후에 다윗의 일생에는요, 폭풍 같은 일이 발생하는데 밧세바를 간음했죠. 딸이 이복 오빠에게 강간을 당하죠. 친오빠 셋째 아들 압살롬이 성폭행 당한 그, 그 성폭행한 큰아들을 죽이고, 그것 때문에 압살롬이 도망가고 돌아와서는 쿠데타 일으키고, 쿠데타를 제압하는 과정에서 다윗이 사랑했던 압살롬이 죽고, 쿠데타를 제압했더니 제압했더니 이번에 이십 장에서는 세바가 반역을 하고 정신없이 폭풍이 몰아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오늘 이십일 장이죠. 그래서 이 이십일 장에 와서 드디어 하나님 앞에 간구하매, 하나님 앞에 묻되, 이런 내용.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 기도를 듣고 싶으셔서 사울이 뿌려놓은 죄의 열매를 다윗의 때에 거두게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폭풍처럼 정신없이 몰아치는 경우들이 있죠. 우리가 욥기를 보면 어떤 한 종이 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뭐 다 날아가고 짐승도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보고하는데 또 이 사람의 말이 끝나기 전에 이번에는 자식들이 다 죽었습니다. 막 뭐, 뭐 죽었다 죽었다 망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아직도 이야기가 끝나기 전에 막 계속 누가 나오고 누가 나오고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것처럼요, 욥기의 욥의 일생에 욥기 일 장의 폭풍처럼 정말 그 안 좋은 이야기들이 전달되는 그런 상황과 같은 경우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때에 우리도 살면서 이해 안 되는 그런 정신없이 폭풍처럼 어떠한 일들이 몰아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문제를 해결한다고 오직 문제에만 집중하면서 정신없이 살다가도 살다가 보면요, 여러분 신앙 다 까먹고 하나님 다 잊어버리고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언뜻 봐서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구분도 잘 안 되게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 그렇게 문제 속에 파묻혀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가정 깨지고 모든 사회관계도 깨지고 신앙도 깨지고, 사실은요, 사단 마귀가 노리는 최종 목표가 바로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다윗의 기도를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간구함으로 결국 다윗에게 벌어지는 이 모든 문제들은요, 하나님과 다윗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장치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에게는 어떤 장치가 작동이 되고 있는가? 선크림을 바르면 타는 것은 덜하지만 불편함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요, 하나 좋은 게 있으면 또 다른 하나 불편함이 있기 마련이죠. 불편한 문제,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벌어지는 일들에 마음과 눈을 빼앗기지 말고 눈앞에 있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그 어떤 일들에 우리 마음과 눈이 다 빼앗기지 말고 그 속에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하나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일을 겪게 하실까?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차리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제, 그, 그거, 그거 이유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중이 무엇인가? 오늘 다윗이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동안 기도를 잃어버렸던 다윗이, 묻는 것을 잃어버렸던 다윗이 이 삼 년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묻는 것이 회복이 되었다면 삼 년 기근은 결국 다윗에게 유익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도 아, 하나님, 오늘 하나님 의, 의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도 어떤 것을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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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묻고 나 물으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드디어 또 이렇게 새로운 달 삼월을 맞이했습니다. 이 삼월에, 이 삼월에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인 되는 인생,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 잘 묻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달에도 벌어지는 일들의 마음과 눈이 거기에 빼앗기지 말고 우리가 더 하나님 삼월에 무엇을 깨닫게 해주시겠습니까? 삼월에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까? 그 계획 앞에 내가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하루를, 이 삼월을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하 십일 장 이후로 다윗은 기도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이십일 장에 와서 드디어 기도가 회복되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살았을 때 다윗은 정말 폭풍 같은 일들이 그의 인생 가운데 벌어졌습니다. 이제 다윗의 기도가 회복되니 하나님의 평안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인생을 살 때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면서 늘 물으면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경험 많다고 뭐 일, 그 일을 내가 많이 해봤다고 하나님 묻지 않고 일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많이 해본 익숙한 일이라도 하나님, 올 이 우리가 이번 삼월도 인생을 살면서 삼월을 얼마나 많이 맞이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묻지 않은 삼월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묻지 않은 그달은 이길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함으로 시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의중을 알아갈 때에 하나님 선한 손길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이 삼월에 하나님 앞에 잘 간구하고 늘 묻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보지 않았던 삼월, 이제 또 이 삼월 가운데 하나님 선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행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는 그저 묵묵히 순종자의 길만 걸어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달에도 고령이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셔서 주의 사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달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 추운 겨울들, 겨울의 시간들을 잘 보낸 것처럼 이 삼월에도 하나님 문제와 어떤 기후, 어떤 사건 앞에서도 묵묵히 순종함으로 이겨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새벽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늘 깨워주신 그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우리 가운데 이 새로운 달에도 하나님